안녕하세요. 얌얌이입니다. 여태까지 음식의 역사에 관해 훑어보며 나열했었는데요. 오늘은 역사 속 음식에 관해 알아보려 합니다. 역사 속 음식이니 사건이나 배경이 있을 테고 관련 인물도 있겠죠? 배경은 조선이고 관련 인물은 조선의 20대 왕 경종에 관한 이야기예요. 감이 딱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바로 그 감, 게장과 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당시 배경에 관해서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태정태세 문단세 들어보셨죠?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하고 가다 보면 광인효연 숙경영이 나오잖아요. 숙경영이 바로 숙종, 경종, 영조예요. 조선 역사 중 이름 있는 왕인 숙종과 영조 사이에 자리 잡은 왕으로 숙종의 아들이자 영조의 이복형이죠. 그리고 장희빈의 아들이기도 하고요. 숙종, 장희빈, 인현왕후 스토리는 다들 아실 테고 남인, 서인도 많이 들어보셨죠? 장희빈은 남인 쪽이고 인현왕후는 서인 쪽이에요. 서인이 득세하고 있던 중 장희빈이 숙종의 나이 27세에 아들인 경종을 낳아요. 젊은 나이였지만 14세의 왕위에 오르고 13년이나 지난 후이니 후계자를 세우는 일이 시급했고 이 때문에 경종은 태어난 지 100일 만에 원자로 책봉됩니다. 인현왕후의 아들이 아니라 장희빈의 아들이 원자에 봉해졌으니 서인이 난리가 난 건 안 봐도 비디오죠. 원자 책봉을 엄청나게 반대한 서인으로 인해 기사환국이 일어나고 남인이 새로운 여당이 되었어요. 숙종은 재위 기간 중 왕권 강화와 견제를 위해 세 번의 환국을 일으킬 정도로 서인과 남인을 쥐락펴락해요. 그전의 왕들이 적절하게 균형을 유지했다면 숙종은 한쪽에 확실한 권력을 쥐어주고 다른 한쪽은 환국 한 번에 쑥대밭이 되는 상황이 반복돼요. 숙종의 성향이 어머니 명성황후 쪽에 더 가깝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버지 현종은 온화했다고 하고요. 경종이 유년기에는 남인의 세력이 강했으니 안정적으로 지냈지만 9세가 되면서 상황이 급변해요. 친모인 장희빈은 중전에서 희빈으로 강등되고 왕비로 복귀한 인현왕후를 어머니라고 불러야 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경종의 입장에서 보자면 그리고 어머니를 생각하면 미울만도 한데 두 어머니 사이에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런 노력도 의미 없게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게 발각되어 사약을 먹고 죽게 돼요. 이때 경종의 나이 14세이고 사춘기 한창 예민한 시기에 아버지가 어머니를 죽이는 현장을 목전에서 바라보게 되었으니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수문록이란 야사집에 의하면 장희빈이 사약을 거부하다가 경종의 아랫도리를 잡아당겨 훗날 아이를 못 낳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예요. 이러나 저러나 아이가 겪기에 감당이 안 되는 불행한 사건이라 어떻게 짐작해봐도 가늠이 안 되네요.
이제 서인이 세상에 왔으니 경종의 세자 자리는 위협적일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무려 31년 동안의 세자 생활을 하고 조선의 20대 왕에 오르게 됩니다. 왕비 3명에게서 아들이 없어 죄인의 아들이었지만 법적으로 인현왕후가 어머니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왕위 계승에 큰 문제는 없었어요. 물론 실제는 법적인 것과는 달랐겠죠. 갑술환국으로 서인의 보수 세력인 노론이 지배하고 있었고 무수리 최씨의 소생인 연잉군은 노론의 지지를 받고 있었죠. 연잉군은 훗날 영조예요. 아버지 숙종까지 늦둥이인 연잉군을 아꼈다고 하니 생모도 남인도 없는 상황에서 어디에 의지하고 살아갔을까 막막했을 것 같아요. 경종 즉위 1년밖에 되지 않았을 때 후계자가 없다고 연잉군을 왕세제로 삼으라는 노론 신하들이 있었을 정도로 압박이 심했고, 그런 와중에 병으로 고생하던 경종에게 연잉군은 쾌차하라며 게장과 감을 올렸고, 음식을 제대로 못 먹던 경종은 그날만큼은 게장과 감을 맛있게 먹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경종은 극심한 설사에 시달리며 건강이 약화되고 우왕좌왕하던 연잉군은 인삼과 부자를 처방했다고 해요. 이런 설도 있고 또 어의가 직접 처방했다는 설도 있어요. 연잉군이 처방했다는 것을 토대로 삼아서 생각해보면 어의들은 당시 처방의 재료들이 상극이라는 이유로 반대했다는데 왜 그랬을까요? 모르는 제가 봐도 허약해진 몸에 인삼과 부자는 열이 많아 무리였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인삼과 부자를 마신 경종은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렇다면 게장과 감은 어떨까요? 일평생 연잉군을 쫓아다닌 경종의 독살설은 과연 얼마나 진실에 가까울까요? 30여일간의 경종의 병상 일지를 보면 경종은 한 달 가까이 병을 앓고 있었고 병세가 악화되던 와중에 게장과 감을 먹었으며 4일 후 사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세울 수 있는 가설은 첫째, 경종은 원래 앓고 있던 질환 때문에 죽었다는 것으로 병세가 악화되는 과정에서 게장과 감을 먹은 것뿐이라는 거예요. 죽음의 직접적인 원인은 게장과 감이 아니라 원래 병약했던 몸과 갈수록 나빠진 건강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게장과 감을 동시에 먹었기 때문에 죽었다는 것으로 게장과 감 모두 찬 음식으로 본초 강목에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복통과 설사를 하게 한다고 되어 있대요. 하지만 건강한 몸이라면 함께 먹더라도 약간의 소화불량이 있을지언정 죽을 정도는 아니라고 하고 독살설은 소론 강경파가 의도적으로 퍼뜨렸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인삼과 부자 처방도 어의가 했다는 기록도 있고 연잉군이 직접 지시했다는 기록도 있어 무엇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냉한 체질인데다가 기운이 찬 성질의 음식을 병약해진 몸이 받아내지 못했고 찬 기운을 보완하려 부자와 인삼을 먹였지만 이 역시 허약해진 몸이 견뎌내기엔 너무 상극이라 운명을 달리할 수밖에 없었을 수도, 이 병약한 몸을 노론이 연잉군이 어의가 이용했을 수도 있을까요?
너무 사극을 많이 본 건지 파노라마처럼 머리에 떠오르는 상념들은 자동 저장된 사극 일반화의 오류일 수도 있겠네요. 1688년에 태어나 1724년 죽음을 맞이한 경종. 그중 재위 기간은 4년 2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버지, 어머니, 이복 동생까지 조선사의 한 획을 그은 유명인들이었지만 경종 본인은 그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 위해 실록에 기록될 정도의 과묵함을 갑옷처럼 두르고 살다간 고독한 왕이었던 것 같아요. 조선시대 왕들도 우리나라 대통령들도 아무리 그들의 일대기를 되짚어봐도 하나 부럽지가 않아요. 왕관의 무게라고 하죠. 그저 하루하루 소소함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제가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은 의도치 않게 긴 이야기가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역사라 그런지 하고 싶은 이야기도 할 얘기도 너무 많았던 것 같고요. 워낙 조선시대를 좋아해 그런지 다른 왕들도 다루고 싶고 그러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